밀크T.
지금의 크리에이터와 비슷한 일을 했던 조선 후기의 전기수라는 직업을 알고 계시나요? 경제적 여유가 생긴 서민들도 자연스럽게 자신들만의 문화생활을 하게 됩니다. 배우는 것이 늘어나니 많은 계층의 사람들이 문학활동에 참여하게 되는데요. 최초의 한글 소설 홍길동전 또한 이와 같은 사회 분위기를 반영하여 등장하게 됩니다. 이와 같은 변화에 새롭게 등장한 직업이 바로 전기수입니다. 전기수는 바로 이야기꾼입니다. 자신이 알고 있는 이야기를 실감나게 이야기하고 돈을 벌었습니다. 왜 서민들은 전기수가 해주는 이야기에 빠졌을까요? 아직 많은 서민들은 한글을 읽지 못했습니다. 책을 구해서 읽기 또한 어려웠지요. 전기수는 큰 장이 열리는 날들을 이용하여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아주 실감나게 말이죠. 하지만 가장 중요한 장면에서 궁금증을 유발시키고 이야기를 멈춥니다. 왜 그랬을까요? 바로 더 듣고 싶으면 돈을 내야 했습니다. 그래서 참다 못한 사람들이 돈을 주면 이야기가 계속됐습니다. 조선 후기 풍속화의 대가 단원 김홍도의 그림에서도 전기수의 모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서민들의 삶이 부유해지고 문화를 즐기기 시작하면서 전기수를 집으로 초대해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전기수 덕분에 서민들에게 널리 알려진 한글 소설들이 생겨나게 됩니다. 그런데 왜 사람들은 전기수의 한글 소설 이야기에 빠지게 된 걸까요? 서민들의 삶은 양반들의 삶과 비교해서 아직 많이 힘들었습니다. 한글 소설에 나오는 풍자와 해학이 서민들이 하루하루 살아가는데 큰 힘이 된 건 아닐까요? 지금 현재 많은 사람들이 꿈꾸는 직업인 크리에이터가 조선시대 후기에 활약했던 전기수의 역할과 비슷하지 않을까요? 유튜버가 구독과 좋아요, 조회수 등을 통해 돈을 벌듯 전기수 또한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들어주고 반응을 해줘야 돈을 벌었습니다. 하지만 전기수 덕분에 서민들은 그 시간만큼은 힘든 일을 잊고 다양한 문학을 즐길 수 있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해학과 풍자가 가득한 한글 소설을 실감나게 읽어준 전기수의 모습이 지금 우리 시대에 여러분들이 꿈꾸는 크리에이터의 모습과 비슷하진 않나요? 조선 후기의 크리에이터 전기수가 소설을 보급하고 다양한 문화를 형성했듯이 지금의 크리에이터 또한 새로운 문화를 형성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